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카톡에서 큐알코드 간단히 인증하는 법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우선 카카오톡에 있는 요 큐알코드를 여기 더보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 큐알코드 바로 여기 나오잖아요. 여기, 여기 큐알코드 눌러서 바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여기 또 흔들기 설정 있습니다. 여기 흔들기 설정 가보시면은 여기 흔들기 설-, 설정에서 큐알 체크인 요게 체크가 되어 있으시면은 카톡을 실행하고 휴대폰을 두 번 흔들면 설정한 흔들기 기능이 표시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것보다 또 더 간단한 것이 요 위젯을 꺼내 놓으면은 카카오톡 요 위젯을 꺼내 놓으면 바로 이렇게 터치만 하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요 위젯 설치하는 방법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스마트폰 요 빈 화면에서 한 일 초 이상 이렇게 꾹 누르시거나 이러면은 이렇게 밑에 위젯이 나옵니다. 이렇게 잘 안 되실 때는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오므립니다. 오므려도 요 위젯이 나오니까 요 위젯을 들어오십시오. 위젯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보면 카카오톡이라고 있습니다. 카카오톡 뒤에 보시면은 카카오톡을 터치 한번 합니다. 터치하면은 여기 요 카카오톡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여기서 한 세 번째, 예, 여기는 이제 카카오톡 큐알 체크인이 사이즈가 일 곱하기 일이고 요 뒤에는 이 곱하기 이입니다. 그래서 큰 사이즈를 원하시면은 이 곱하기 이 하고 작은 사이즈를 원하시면 일 곱하기 일 해서 여기를 추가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빈 공간에 이렇게 카카오톡 큐알코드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원하는 이게 이거는 이 곱하기 이 사이즈고 요건 일 곱하기 일 사이즈니까 원하는 사이즈로 갖다가 놓으셔서 여기 터치만 하면은 이제 큐알코드가 나오니까 간단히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